허구 파티인데 차분화우주 팔 퍼센트 스쿨입니다. 마침 보스 구현이라 추공치기 좋겠네요.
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내가 누군지 알아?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도망 못 찰걸?
날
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안 돼. 내가 누군지 알아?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도망 못 찰걸? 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지금
내가 누군지 알아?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내가 누군지 알아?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차분화우주 참 쉽죠?